안녕하세요. 성투하나 아카데미 박성투입니다. 여러분들은 현물 매수를 언제 진행하시나요? 누구는 그럽니다. 많이 떨어졌을 때 조금씩 사모아가라고. 보통 분할 매수를 할 때 삼 분할에서 오 분할 많이 하시죠? 많이 떨어졌을 때마다 이렇게 분할로 사모았는데, 분할 매수하면 걱정 없다고 했는데, 이렇게 단순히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손해를 크게 봤을 겁니다. 그나마 이건 비트코인이니까 다행이지, 이러한 알트코인에 물리면 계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는 우습게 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매수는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상승 전환 패턴이 나왔을 때, 보조지표가 상승을 가리킬 때, 이러한 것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추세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추세 확인은 이동평균선의 배열 상태를 참고하시면 파악하기가 훨씬 쉬운데요. 배열 상태의 종류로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배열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처럼 빨간 십 일 단기 이평선부터 파란색 이백사십 일 장기 이평선까지 기간이 짧은 것부터 긴 순서대로 이렇게 차례로 놓여진 걸 말합니다. 반대로 이것처럼 파란색 이백사십 일 장기 이평선부터 빨간색 단기 이평선까지 기간이 긴 것부터 짧은 것까지 차례로 놓여진 역배열 상태가 있습니다. 여기서 십일 선, 이십일 선 이런 숫자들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십일 선은 최근 십 일 동안 이 종목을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 의미하고, 이십일 선은 최근 이십 일 동안 이 종목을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빨간색 십일 선을 보면 지금 이 선의 가격은 지금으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십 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가 여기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현재 가격이 이 십일 선 위에 형성되어 있으면 최근 십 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보다 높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십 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현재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해 가시나요? 반대로 이 십일 선보다 아래에 있으면 평균적으로 다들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봤을 때 이 하락 추세에서 매수를 진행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이 구간을 예로 들어 설명해보자면 지금 여기는 백이십 일 이평선과 이백사십 일 이평선의 아랫부분에 있잖아요. 그 말은 최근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 경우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오면 현재 여기서 물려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그동안 마이너스 몇십 프로씩 물려있던 게 드디어 본전에 왔는데 여기서 안 팔았다가 또다시 물려서 고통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밀려오면서 대부분 일단 탈출하고 싶을 거예요. 그죠? 팔고 싶은 욕구, 즉 강한 매도세가 생기게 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 일 선은 강한 저항 역할을 하게 되면서 가격은 재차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들로 인해 이평선이 역배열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반등하려고 하지만 계속되는 이평선들의 저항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가 하락을 이어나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역배열 종목을 매수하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가 이제 집중해야 할 순간입니다. 현물 매수를 하는 타이밍과 승률을 높일 수 있는 팁을 이 영상에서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역배열에선 매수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정배열에서 매수해야 할 것 같죠? 맞습니다. 현물 매수를 할 때는 현재 정배열인지, 즉 상승 추세인지를 확인하고 매수하면 승률뿐만 아니라 높은 수익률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역배열이랑 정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현재 이 구간은 이평선들의 위에 있잖아요. 그 말은 최근에 매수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 경우에 가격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면 현재 수익 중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 부분을 한번 자세히 봐볼게요. 가격이 이렇게 내려와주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생기는데요. 첫 번째로는 신규 진입자들입니다. 이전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와도 다시 하락할까봐 매수도 못하고 관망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야 비로소 신규로 진입을 하는 거죠. 둘째로는 추가 진입자들인데요. 이전 상승 때 물량을 많이 못 실은 사람들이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추가 물량 투입을 하는 경우죠. 마지막으로는 그냥 홀딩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래에서 잘 잡았으니까 위험하게 추가 매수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안전하게 홀딩하는 식으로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죠. 즉 이런 식으로 현재 가격이 이평선 위에 있을 경우에는 대부분이 수익 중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나오는 조정에 겁을 먹지 않고 오히려 매수세가 붙는다는 거죠. 그 결과 이런 식으로 이평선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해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 때문에 현물 매수는 정배열일 때 진행하는 것이 리스크도 적고 수익률과 승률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근데 여러분, 아무리 정배열일 때 매수를 한다고 해도 추세가 이렇게 끝나가는 이 지점에서 매수한 사람과 추세가 이제 막 시작되는 이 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수익률 차이 그리고 리스크 차이는 어마무시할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도 당연히 이 위에서 매수하는 것보단 이 아래에서 매수하고 싶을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점에서 좋은 타점을 잡는 방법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어느 자산에서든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니 빠르게 영상을 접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